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34절입니다. 키워드는 재물 대 하나님, 믿음과 삶, 재물과 성숙한 신앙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주님이 천국 백성의 정체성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에 대해 바른 해석을 제시해 주시고 기도에 대한 바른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지식을 토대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관점을 제시하십니다.
말씀을 근거로 살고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삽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지 방향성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아주 내용은 단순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최우선으로 삼는 것입니다. 말씀을 한번 읽어가면서 살펴보겠습니다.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땅의 특징을 말합니다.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한다고 했습니다. 땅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영원하지 않으며 변질되기 쉬우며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보물은 단순히 재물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보물이 있는 곳에 자기 마음을 둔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더 깊이 들어가면 마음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 그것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합니까? 하늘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22절, 23절에는 갑자기 눈에 대해서 나와서 좀 이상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눈에 대한 말씀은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눈이 성하거나 나쁘다는 말은 여기서 구제에 대해 너그럽거나 인색하다는 뜻입니다. 시선이 온통 재물에 꽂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또는 시선이 두루 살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차이인 것입니다. 그렇게 읽으면 24절 아래 부분과도 잘 이어집니다. 무엇에 사로잡혀 사는가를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무엇에 이끌려 살고 지배당하고 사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24절에 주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한쪽에 시선을 고정할 때 다른 쪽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24절 말씀대로 한쪽에 무게가 쏠리면 다른 쪽은 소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무게중심을 어디에 두어야 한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과 대조되는 것은 재물입니다. 하늘과 땅의 대조에서 하나님과 재물의 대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상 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어서 말씀합니다. 정말 생명을 주는 것이 무엇인가? 정말 사람을 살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25절에서 30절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하나님이 기르신다. 들의 백합화를 보라, 하나님이 기르신다. 하찮은 들풀도 하나님이 입히신다. 그 하나님을 믿고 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근거로 하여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이 말씀 한 절만 읽으면 너무나도 큰 부담으로 밀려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충분히 살릴 수 있는 분이시며 또 우리를 살리길 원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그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모든 것을 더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심지어 내일 일까지도 하나님이 보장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 대한 또 다른 방식의 설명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기도하고 바라는 분이 누구인가? 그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있으니 세상에서도 안심할 수 있고 내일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보살핌 속에 살아가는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격려하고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그분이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우리로 하여금 염려를 버리고 평안과 기쁨으로 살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고 그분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은 불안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을 먹을지 늘 걱정해야 합니다. 의복을 위해서 염려하게 될 것입니다. 내일 일은 근심스러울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믿음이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따라서 살 수 있는 근거입니다. 호세아서에서 지식이 없어 망한다고까지 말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고 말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공부해서 지혜롭게 되어 살아남자는 뜻이 아닙니다. 잘 보여서 은혜를 입자는 것도 아닙니다. 그분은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오시는 분이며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분입니다. 온 땅을 적셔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이분이 계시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우제를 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필요한 것들을 더하실 것입니다. 그 믿는 사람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그 믿는 자를 붙드시지 않겠습니까? 살게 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므로 호세아서에서 하나님이 인애를 원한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우선할 때 하나님이 모든 필요를 더하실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 마음을 평안하게 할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살게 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은 돈에 대한 효용성이나 필요를 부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에 돈 역시 포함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입니다. 다만 그것이 가진 효용성이 큰 만큼 지배력 또한 강력합니다. 그래서 재물이 하나님과 대비되는 것입니다. 돈의 지배력 또는 우선성이 우리 삶 전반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우리 생각을 사로잡습니다. 주님은 그것이 하나님이 되게 하는 것을 철저하게 거부합니다. 우리 신앙이 성숙할수록 재물에 대한 이해와 분별이 선명해질 것입니다. 성숙한 신앙은 세상과 별개로 고고한 이상을 갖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성숙한 신앙을 가질 때 우리는 세상에 대해 깊은 이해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적절하게 사용하게 됩니다. 성숙한 신앙은 하나님이 주신 재화를 마음껏 자유롭게 사용하되 그것을 주인 삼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그 나라를 우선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그 재화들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돈으로 계산되는 세상 속에서 재물에 대해 자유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배움과 시행착오와 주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필요할 것입니다. 성숙해질수록 우리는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만큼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진리는 참으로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그 자유를 더 많이 누리고 맛보며 사는, 그리고 하나님이 알게 하신 가치를 따라 값지게 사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우리에게 그 은혜가 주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새 생명을 얻고 새로운 안목을 가지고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이 재물을 비롯한 그 무엇에도 사로잡혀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이 주님께 사로잡혀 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진리로 자유를 얻게 하시고 누리게 하옵소서. 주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